안녕하세요, 디가엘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계급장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게임은 이제 추천 게임에 있어서 다운받게 되었고요. 어, 일단은 처음 게임 끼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요. 한번 시작해 볼게요. 터치하면 시작합니다. 어, 입대 버튼을 누르면 계급장이 하나씩 생성됩니다. 버튼을 두 번 눌러 계급장을 두 개 만들어 보세요. 어, 이거를 두 번 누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거 이등병이죠. 이등병. 이병이 계급장이 생기고, 계급장 드래그해서 계급은 다른 계급장 위에 놓아보세요. 이게 계급장이 합쳐져 더 높은 계급의 계급장이 하나가 됩니다. 이렇게 합치라고 합니다. 자, 전투가 떴고요. 전투 버튼을 누르면 전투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뭐야? 어, 고고고. 자, 전투에 들어왔고요. 일 스테이지. 아, 이렇게 미사일을 쏘면 되는 것 같죠? 어, 졌네요. 자, 훈련을 통해 계급장의 전투력을 강화해 보라고 합니다. 자, 훈련을 할 수가 있고요. 이병하고 일병. 일병 하나 더 찍어줄까? Yes, sir. 자, 이렇게 돼 있고, 피엑스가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데 여기는 피엑스 <laughs> 현질존이네요. 이렇게 있고, 자, 요거를 계속 늘려주도록 합시다. 일병이 총 지금 네 개예요. 합쳐주면 상병 되나요? 어, 좋아요. 자, 병장을 한번 진급해 보겠습니다. 병장까지. 좋아요. 이게 타이밍이 걸리네요. 훈련도 할 수가 있고, 병장, 아, 무조건 합친다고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보면은 어, 자, 이렇게 하면은 병장, 상병, 일병, 이병 이렇게 하나씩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주, 저기 하사로 넘어가나요? 일단 요 상태에서 한번 보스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전, 아, 전투. 전투 한번 해보죠. 고고고. 자, 이렇게 병장으로 아, 이게 튕기나 보네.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아, 이게 그냥 버려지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겠군요. 살짝 튕겨줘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 좀 센 것 같은데? 아, 이거 난이도 세다. 아, 이거는 얘를 딱 노려가지고. 아, 이거 업그레이드도 많이 해야겠네. 오, 업그레이드를 좀 한 일병이 조금 세네요, 역시. 아, 여기는 못 깨겠다. 오, 업그레이드 더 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 이게 다 체력인가 보네. 오, 칠천구백 원 벌었어요. 되게 많이 벌었죠? 테스트도 할 수 있다고 하고. 이거는 좀 이렇게 오래 키워야겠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상병, 병장, 하사, 하사까지. 하사관이죠 이제. 근데 색깔이 되게 예뻐요, 그죠? 그래서 요거 생산 속도를 좀 강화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요런 게 있네요. 근데 비용이 많이 비싸구나. 업그레이드가 상당히 비쌉니다. 훈장도 있고요. 네. 하사. 하사를 좀 키워가지고 하사를 많이 만듭시다. 하사부터 좀 괜-, 데미지가 괜찮을 것 같으니까. 아, 이 게임 그러면은, 어, 한번 조금 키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조금 키우고 왔고요. 얘 상사가 지금 있는데 이거 합쳐주면은, 아, 이렇게 상사를 다섯 개 들었습니다. 음, 업그레이드를 조금 하고 왔는데 약 한 시간 조금 넘게 키웠습니다. 상사가, 어, 레벨 십오를 찍어놨고요. 탄환수가 지금 열다섯 개고, 어, 상사 하나가 공격력이 십이에요. 약 데미지가, 어, 백오십이겠죠. 놨고요. 자, 보스 한번 도전해 볼까요? 일단, 아, 네, 전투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투작전이 있는데 추락전 아직 못하고. 자, 대략적으로 여기 빨간 거를 먼저 좀 처치해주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쪽으로 좀 보내야겠다. 오케이. 좌측 것만 남았죠? 즉 다이렉트로 그냥 버릴게요. 그 다음에 저기 안쪽으로 보내야 되니까 깔끔했죠? 아, 아깝네. 여기는 이렇게 어차피 다음 탄 가면 이렇게 리필이 되거든요. 그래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데미지가 하나 십오니, 아, 십 데미지니까 계산해서 하면 되겠죠. 오, 잘 잡아요. 오케이. 오, 요번 건 좀 대박 터졌는데? 아, 조금 어, 아깝고 상관없죠? 요 정도? 오, 역시 데미지가 셉니다. 이 게임을 해보니까 조금 굉장히 힘든 게 노가다성이 굉장히 짙어요. 일단은 이 계급장 하나 만드는 것도 사실 굉장히 힘들고, 만든다 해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고, 업그레이드도 노가다가 꽤 심하더라고요. 어, 오래 키워야 된다는 사실. 상사 키우는데도 어, 거의 한 시간 걸렸는데, 호위 뭐 그 위에 뭐 대위, 중위 뭐 이렇게 중위, 대위 이렇게 올라가려면은 엄청 힘들 것 같아요. 원스타, 투스타 달려면은 뭐 엄청 노가다를 해야 될 것 같고, 일단은 게임은 되게 재밌습니다. 이런 이제 키우기류가 이제 어차피 노가다성이 있는 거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또 재미는 있습니다. 오케이, 좀 쏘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쏘면 한 방에 아마 죽을 거예요. 이렇게. 아, 요번에 이런 barrack들이 많아졌는데, 오! 공 세 개가 와리가리를 그냥 제대로 해줬어요. 나이스죠? 아, 그냥 하이패스로 지나가 버리네. 어, 큰일 났는데? 와, 이거 큰일 났다. 야, 컨트롤 보셨습니까? 이걸 깨네. 어, 이제 사 다시 일입니다. 와, 사 다시 일까지 왔는데. 오케이. 또 며칠 전에 이런 게임을 했었, 했었죠. 저 스와이프 벽돌 깨기라고. 거기서 또 단련된 그런, 그런 게 있나봐요, 컨트롤이. <laughs> 아, 이거 그냥 지나가 버리냐? 헉, 큰일 났다. 이거는 약간 눕혀가지고, 아, 아우, 와, 잡았다. <laughs> 원래라면 거의 불가능한 거였거든요. 어, 컨트롤 좋았죠. 잡아주고, 아, 이렇게 하면 안, 살짝 눕혀가지고 한 번 더. 될 대로 데라샷. 나이스죠. 아, 오히려 좋네. 이렇게 눕혀서 쏘니까 데미지가 훨씬 더 잘 들어가네. 여기로 한번 넣어볼까요? 이렇게. 와, 그대로 나온다고? 어우, 될 대로 데라샷 한 번 더. 아, 저게 튕긴다고? 오케이, 나이스. 한 번 더 될 대로 데라샷. 안 맞나요, 설마? <laughs> 이게 뭐야? 와, 이거 그냥 지나쳐 오네. 어, 다이아 보급작전 오픈. 어, 아, 이거 뭐야. 동영상 봐야 되네. 일단 업그레이드 먼저 때린 다음에.
다이아 보급작전 한번 해볼게요. 동영상 보고. 자, 다이아 보급작전이고요. 좀 가까이 내려왔는데 어, 다이아가 좀 숨겨져 있는 것 같죠? 와, 체력 뭐야? 엄청 많은데? 잡을 수 있나? 아, 다이아 한 개 주네요. 하나 터트리면. 오케이, 공 하나가 와리가리 하면서 획득한 다이아를 그냥 늘려주죠. 오, 마-, 돈도 많이 주네. 하나 터트리기가 엄청 <laughs> 힘든데. 오, 좋아요. 다이아도 없고. 음, 아니, 좀 싸가지고 딱 보내고. 다이아니까 얘를 좀 공략해야겠다. 얘를 먼저 선 타겟으로 잡. 아, 깨지는 못했는데 이제 아, 백이십 좀 아깝네요. 그래도 어, 다이아랑 명성 오 얻었습니다. 괜찮았죠? 요번에는 보스 한번 잡아볼게요. 보스 일이고요. 아, 상사 다섯 마리로 잡을 수 있을 것인지. 이게 보스가 보니까 계속 이 몹들이 초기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라인을 좀 잘 타는 것이 중요하다. 몹들이 초기화 되기 때문에 계속 보스를 공략을 하셔야 돼요. 어차피 잘 못 잡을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대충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가 힘들 거예요. 아마 이, 지금 잡을 수가 없을 거예요. 이게 데미지가 하나당 십밖에 안 돼서. 오, 이거 뭐야? 그렇게 내려온다고? 위에서 계속 놀아야 되는데 그게 힘들 것 같아요, 보니까. 아, 이거는 여기로 살짝 보내볼까요? 이렇게. 아, 어렵습니다. 어려워. 자, 그래도 돈은 많이 얻었죠. 일 분 동안 삼십오만 골드.
아, 이 게임은 일단은 훈련 방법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다이아를 좀 모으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이아 모으는 방법은 접속을 하거나 페이지 클리어를 하셔서 이렇게 보석을 모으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보석을 모은 다음에 나중에 지금 보시면은 여기 부사관학교 건설, 그 다음에 사관학교 건설 이게 있어요. 이게 아마 하사만 나오는 걸 것 같은데 소위로 나오는 거, 그런 거를 업그레이드 하시면 조금 더 빨리 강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간에 강해지려면은 이런 거 공격력 강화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돈으로는 어, 이런 최대 수용량 증가라든지, 네, 요거 이제 유닛 소환하는 속도 있죠. 이걸 좀 빠르게 올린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지금 주요 갖고 있는 이런 캐릭터들을 데미지를 강화를 시킨다든지 해서 강하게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현질하는 데도 있는데 너무 많이 하면은 아깝잖아요, 그죠? 돈이 생각보다 좀 비쌉니다. 네, 칠만 구천 원짜리도 있고 팔만, 팔만 원이죠. 이 정도면 팔만 원짜리도 있고 합니다. 네, 오늘 계급장키우기 한번 알아봤는데요. 일단은 게임 자체는 너무 재밌고 어, 또 할만했습니다. 근데 다만 좀 노가다성이 좀 짙은 그런 게임이다 보니까 오랫동안 하기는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그럼 안녕.